발 느낌이 궁금하다고 했잖아요.
네, 처음에는 앞에 쪽으로 쏠려 있다가 처음에 이제 레슨 받았을 때 약간 이런 느낌을 가져가라고 한 기억 때문에 이제 top에서 뒤꿈치로 약간 지탱을 하려다 보니까 엉덩이가 살짝 뒤로 밀리는 느낌이 들어요.
네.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머리 뒤통수가 이제 살짝 뒤로 느끼, 들리는 느낌이 드는데 이게 맞는 건지 해서.
음. 음. 음, 그러니까 스윙할 때 발 느낌이 어떻게 되는 게 맞는 건지.
네, 네네.
음. 일단은 제가 처음에 얘기를 할 때 어드레스 앞뒤 거의 균등한데 앞이냐 뒤냐를 따지면 굳이 따지자면 이제 약간 앞으로 가는 게 좋다고 얘기를 했어요. 한 육 대 사 정도로.
네네.
그럼 이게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 뒤, 왼발 앞쪽, 그리고 치고 나서는 이렇게 돼야 된다고 얘기를 했어요.
네네. 네.
입문이니까 제가 이렇게 약간 결과만 얘기를 했었던 거고, 좀 디테일하게 얘기를 하면은 우선은 시작을 할 때는 오른발로 앞이 가야 돼요.
네.
그러니까 이 클럽 자체가 굉장히 좀 무겁다고 상상을 해보면 좋아요.
네.
얘가 일반 클럽이 아니라 이게 오함마 같은 엄청 무거운 클럽이라 생각하면은 팔로 이렇게 들어 올릴 수는 없어요.
네.
무거운 거는. 무거운 거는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야겠죠. 약간 이런 느낌이 있어야겠죠.
네.
그러니까 오른발을 내가 좀 이렇게 밟아주면서 시작을 해주는 게 좋아요. 그래서 백스윙 할 때는 오른발로 체중이 가야 된다고 얘기를 하는 건데, 이 뒤쪽으로 가는 것 자체는 내가 뒤로 이렇게 보내려고 하면 안 돼요.
네.
네.
아.
여기에서 오른발 뒤, 이것도 오른발 뒤로 간 거잖아요.
네네.
근데 이거는 좀 좋은 모양은 아니죠.
아.
시작, 시작 할 때 오른발로 가는 건 맞는데, 오른발로 가는데 그 다음에 내 몸이 이렇게 돌아나가니까 오른발 뒤꿈치로 가는 거지, 오른발 뒤로 보내는 게 맹목적으로 이렇게 보내면 안 된다는 거죠.
음.
그러니까 시작, 시작 하면서 오른발로 가고 몸이 돌아 나가니까 이때는 거의 오른발에 앞이 가겠죠.
아. 네.
앞뒤로 균등하게 가는데 내 몸이 도니까 오른발 뒤로 가는 거죠. 다운스윙도 마찬가지예요.
돌아가니까.
다운스윙도 왼발로 가지만 내가 차주고 몸이 돌아 나가기 때문에 왼발 뒤로 가는 거지, 이것도 왼발 뒤로, 이것도 왼발 뒤로긴 한데 뭔가 힘을 쓰는 모션은 아니잖아요.
음.
이것도 시작하면서 왼발로 가지만 몸이 돌기 때문에 왼발 뒤로 가는 거지, 그 왼발 뒤로 가는 게 맹목적으로 왼발 뒤로 가야 된다, 그건 아니에요.
음.
네, 정리하면은 오른발 도니까 오른발 뒤로 가는 거죠. 살짝만 가면 돼요. 막 이렇게 떨어질 필요까지는 없고, 전 지금 보여주기 위해서 좀 과장되게 하는 거고, 오른발로 가면서 도니까 약간 뒤꿈치로 가는 거고, 왼쪽으로 주면서 차주고 몸이 돌아 나가니까 또 왼발 뒤꿈치로 가는 거고.
굳이 의식해서 할 필요는 없는 거네요.
네.
그럼 이, 이 느낌을.
그쵸. 굳이 이제 의식을 한다기보다는 내가 스윙을 잘 하면은 그쪽으로 압이 이동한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네. 그러니까요. 아, 잘 맞았을 때 느낌이 계속 이렇게 나니까, 아, 이렇게 가야 되는 거구나.
그렇죠. 그렇죠. 그러니까 잘 맞았을 때는 이제 몸이 잘 도니까 그런 압이 느껴졌던 거고, 어?
이걸 계속. 네.
뒤로 가니까 좋네? 뒤로 가야지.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예요. <laughs> 다시 어드레스 한번 해볼게요.
네.
그럼 시작할 때는 오른발로 가는 게 맞아요. 근데 이때 뒤로 가진 않죠.
네. 네네.
여기에서 몸이 쭉 진행을 하니까 몸이 뒤로 빠지니까 일로 가는 거죠.
아, 네네네.
네. 다운스윙 할 때도 왼발 디뎌주면서, 그렇죠. 이때는 그냥 왼발로 가는 거죠.
어, 네, 맞아요.
왼발 뒤가 아니라.
네네.
근데 여기에서 차 주고 몸이 돌아 나가니까 이때 이제 일로 가는 거죠.
아,
근데 몸이 돌기도 전에 어? 왼발 뒤? 이렇게 되면 이제 말이 안 되는 거죠.
아, 예. 어, 궁금증이 해소가 됐습니다.
음, 음. 좋은 거는 이렇게 한번 해봐요. 희선 씨는 힘이 좋으니까 채를 이렇게 네 개를 이렇게 한번 겹쳐서 잡아봐요.
네.
끝을 잡고 백스윙 한번 해봐요. 그렇죠. 오른발 디디면서 뭔가 몸을 이용을 하게 되잖아요.
네네.
네, 그런 느낌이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하고 몸이 돌아가니까 그때 오른발 뒤꿈치로 가는 거지, 시작하면서 오른발 뒤로 가는 건 아니에요.
아,
그러면 힘들죠. 지금은 팔로만 들어올리는 거잖아요.
어, 네. 그러면 이게 이렇게 가는 느낌이 드네요.
음, 음. 그렇죠. 그래서 도니까 뒤로 가는 거고 반대로도 마찬가지고. 그렇죠. 네.
아, 어, 정확하게 이해가 돼요.
그러니까 무거운 걸로 해야 느낌이 빡 와요.
아,
내가 무거운 거를 이렇게 컨트롤하는 그런 느낌이 있어야 실제로 스윙할 때도 스윙의 흐름이 되게 안정적으로 바뀌는 거예요. 근데 이 채가 사실 그냥 들면 가벼우니까 막 손으로도 하고 팔로도 하고 하는데 그게 좋은 방법은 아닌 거죠.
아, 네.
몸을 어느 정도 이렇게 써주고 이렇게 발의 압을 조금 느껴주면서 스윙을 해야 스윙이 좀 이렇게 매끄럽게 진행이 되는 거죠.
음, 네.
그래서 느낌이 안 올 때는 이렇게 좀 클럽 뭉쳐놓고 연습을 하면 좋아요.
음, 확실히 그 이론을 경험해 보니까 바로 와닿아요.
근데 해봐야 알아요. <laughs> 발 압은 그렇게 정리를 하면 돼요.
<laughs> 아, 도니까 이제 뒤꿈치로 가는 거지.
그렇죠.
네, 아, 이해가 됐어요, 완전히.
네.
You feel alive, let's hit the dance floor. Don't work too hard, my break a backbone. Return of the Mac, the king is back though. Corvette and cash, I never lack those. She saw the